할머니, 할아버지, 지금 드시고 계신 그 시원한 얼음물 혹시 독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어요? 네, 맞습니다. 이 폭염에 마시는 찬물, 찬 음료가 우리 몸속 혈관을 딱딱하게 만들고 심지어 암까지 부를 수 있다는 충격적인 사실, 지금부터 제가 쉽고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와, 요즘 날씨 정말 살인적이죠? 아침에 눈을 뜨면 벌써 후끈하고 한낮에는 불볕더위가 쏟아져 내리니 가만히 있어도 땀이 주룩주룩 흐르고 기운이 쭉 빠집니다. 이런 날씨에는 뭘 해도 시원한 얼음물이나 차가운 음료수 한 잔이 그렇게 간절할 수가 없습니다. 저희 할머니, 할아버지들도 혹시 아이고, 더워 죽겠네, 시원한 거 없나? 하시면서 냉장고 문을 활짝 여시지는 않으셨을까? 아니면 에어컨 온도를 너무 낮게 설정하고 계시지는 않을까? 걱정하는 마음으로 오늘 이 자리에 섰습니다. 물론 시원한 것을 찾는 마음은 충분히 이해가 갑니다. 저도 더울 때는 얼음 동동 띄운 시원한 물이 그렇게 맛있더라고요. 그런데 말입니다. 이렇게 더운 날일수록 우리 몸을 너무 차게 하거나 순간적인 시원함을 위해 찬물, 찬 음료를 벌컥벌컥 마시는 것이 오히려 우리 건강에 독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겉으로는 시원해도 속으로는 병을 키울 수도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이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들께서 쉽고 편안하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자세하고 풍성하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아니, 더운데 시원한 걸 마시지 뭘 마시라는 거야? 하고 의아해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몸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섬세하고 예민해서 갑작스러운 온도 변화에 크게 놀라곤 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의 조절 능력은 젊을 때보다 조금씩 약해지기 때문에 젊을 때는 괜찮았던 행동도 이제는 더 신중하고 조심해야 할 때가 많습니다. 건강한 여름을 나기 위한 지혜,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시죠. 하나, 폭염 속 찬물, 찬 음료가 우리 몸에 미치는 영향. 먼저 폭염 속에서 찬물이나 찬 음료를 마시는 것이 왜 문제가 될 수 있는지, 우리 몸속에서는 어떤 일들이 벌어지는지부터 아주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첫째, 우리 몸의 위장에 엄청난 부담을 줍니다. 우리 몸의 위장은 소화를 위해 항상 따뜻한 온도를 유지하려고 애씁니다. 건강한 위장은 섭씨 37도 정도의 따뜻한 온도를 가장 좋아하고 이 온도에서 소화효소들이 활발하게 움직여 음식물을 잘게 부수고 영양분을 흡수합니다. 그런데 갑자기 얼음처럼 차가운 물이나 음료가 벌컥벌컥 들어오면 위장은 마치 한겨울에 갑자기 찬물 세례를 맞은 것처럼 깜짝 놀라게 됩니다. 위장은 이 차가운 온도를 몸의 체온과 비슷하게 맞추기 위해 순간적으로 과도하게 수축하고 경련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생각해보세요.
위도 일종의 근육주머니인데 갑자기 차가운 자극이 오면 움찔하고 굳어버리는 것이죠. 이렇게 위장이 놀라서 제대로 움직이지 못하면 음식물이 소화되는 속도가 확 느려집니다. 소화효소들의 활동도 둔해지고요. 그 결과 소화불량은 기본이고 배가 차가워지면서 배탈이나 설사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찬물을 마시자마자 명치 끝이 싸늘하거나 복통을 느끼기도 하고 속이 더부룩해서 트림을 연신하거나 심하면 구토까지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특히 평소에 위가 약하시거나 위염, 역류성 식도염, 과민성 대장 증후군 같은 위장 질환을 앓고 계신 할머니, 할아버지들은 더욱 조심하셔야 해요. 시원하게 마시려다 오히려 한참을 고통스러워할 수도 있습니다. 장기적으로는 위장 기능이 약해져 만성적인 소화불량으로 이어질 수도 있고 심지어는 위장 점막에 염증이 생기는 악순환이 반복될 수도 있습니다. 따뜻하게 데운 아랫목에 배를 대고 있으면 편안한 것처럼 우리 위장도 따뜻한 온도를 가장 좋아한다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 둘째, 혈관 건강에 좋지 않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최근 의학계에서도 중요하게 다루고 있는 내용이며 많은 전문가들이 주의를 당부하는 부분입니다. 제가 최근에 어떤 의과대학 교수님께서 발표하신 내용을 접했습니다. 교수님께서 말씀하시길 갑자기 찬물이나 찬 음료를 마시면 우리 몸의 혈관들이 순간적으로 움찔하고 강하게 수축할 수 있다고 합니다. 마치 한겨울 추운 날씨에 밖에 나가면 몸이 움츠러들고 혈관이 쪼그라드는 것과 비슷한 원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의 혈관들은 젊을 때처럼 탄력이 좋지 않고 혈관 벽이 두꺼워지거나 좁아지는 동맥경화와 같은 노화 현상이 진행될 수 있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갑자기 차가운 기운이 들어와 혈관이 급격하게 수축하면 혈관 내부의 압력, 즉 혈압이 순간적으로 솟구쳐 오를 수 있습니다. 건강하고 젊은 사람이야 잠깐 그러고 말겠지만 평소에 고혈압을 앓고 계시거나 협심증, 부정맥, 심근경색, 뇌졸중 같은 심뇌혈관 질환의 병력이 있으신 할머니, 할아버지들에게는 이 갑작스러운 혈압 변화가 굉장히 위험할 수 있습니다. 자칫하면 심장에 무리가 가거나 혈관이 약한 부위에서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을 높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교수님께서는 직접적인 파열이라는 단어를 쓰시며 모든 혈관이 터진다고 하신 것은 아니지만 약해진 혈관의 갑작스러운 압력 상승은 분명히 경계해야 할 위험 요소라고 강조하셨습니다. 우리가 튼튼한 고무줄이야 괜찮지만 낡고 약해진 고무줄을 갑자기 확 늘리면 뚝 끊어질 수 있는 것과 비슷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 순간적인 시원함보다는 우리 몸의 소중한 혈관 건강을 먼저 생각하셔야 합니다. 실제로 갑자기 찬물에 뛰어들거나 찬물 샤워를 했을 때 심장에 부담을 주어 위험한 상황에 처하는 경우도 종종 뉴스에서 보셨을 겁니다. 우리 몸속 혈관도 이와 비슷한 충격을 받을 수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세요. 셋째, 우리 몸의 면역력을 크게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은 36.5도 내외의 따뜻한 온도를 유지할 때 가장 효율적으로 작동하고 건강합니다. 체온이 우리 몸의 건강 지표 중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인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그런데 찬 음료를 계속해서 마시거나 에어컨 바람을 직접적으로 오랫동안 쐬는 등 몸을 지속적으로 차갑게 만들면 우리 몸의 중심 체온이 아주 미세하게라도 조금씩 내려갈 수 있습니다. 놀랍게도 우리 몸의 체온이 단 1도만 떨어져도 우리 몸의 면역력이 무려 30%나 약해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면역력은 우리 몸을 지키는 든든한 방어 시스템입니다. 우리 몸속의 면역세포들, 즉 외부에서 침입하는 세균이나 바이러스와 싸우는 백혈구 같은 친구들은 따뜻한 환경에서 가장 활발하게 움직이고 제 역할을 100% 발휘합니다. 그런데 체온이 떨어지면 면역세포들이 둔해지고 힘이 없어지는 것이죠. 마치 겨울잠을 자는 동물들처럼 활동력이 떨어지는 것입니다. 그 결과 감기나 독감 같은 바이러스 질환에 쉽게 걸리고 한번 걸리면 회복도 더뎌지며 몸살이나 잔병치레가 잦아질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는 대상포진이나 폐렴 같은 심각한 감염병에도 취약해질 수 있으니 면역력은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들의 건강에 있어서 정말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찬 것이 순간적으로 시원함을 주지만 장기적으로는 우리 몸의 방어막을 허물어뜨릴 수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세요. 둘, 몸을 차게 하는 것이 암과 관련이 있다고요? 이어서 몸을 차게 하면 암에 걸리기 쉽다는 이야기에 대해 좀 더 깊이 들어가 볼까요? 이 역시 최근 의학계와 대중의 관심이 집중되는 중요한 부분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우리 몸의 면역력은 체온과 아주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 연구와 전문가들의 의견을 종합해보면 우리 몸의 온도가 낮아지면 면역세포들의 활동이 전반적으로 둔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우리 몸의 건강한 세포들이 제 기능을 다하고 외부 침입에 맞서 싸우려면 최적의 온도가 필요한데 체온이 낮아지면 이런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기 어렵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암세포는 어떤 환경을 가장 좋아하고 어떤 환경에서 더 잘 자랄까요? 놀랍게도 암세포는 건강한 세포와 달리 따뜻한 온도보다는 약간 낮은 온도, 즉 정상 체온보다 0.5도에서 1도 정도 낮은 환경에서 더 활발하게 증식하고 자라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일부 연구에서는 암세포가 특히 섭씨 35도 내외의 온도에서 생존력이 강하고 증식 속도가 빠르다고 보고하기도 합니다. 암세포는 저산소 환경이나 산성 환경에서도 잘 자라는데 체온이 낮아지면 혈액순환이 둔화되어 이런 환경이 조성될 가능성도 높아집니다. 이러한 암세포의 특성을 역이용하여 실제 암 치료 방법 중에는 온열 치료 HYPERTHERMIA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치료법은 암세포가 열에 약하다는 점을 이용하여 몸의 특정 부위나 전체 온도를 높여서 암세포를 죽이거나 성장을 억제하는 방식입니다. 암세포가 고온에서 약하다는 사실은 반대로 낮은 온도가 암세포에게는 유리한 환경이 될 수 있다는 점을 시사합니다. 물론 단순히 몸이 좀 차갑다고 해서 바로 암에 걸린다는 뜻은 아닙니다. 하지만 장기적이고 지속적으로 우리 몸의 체온이 낮게 유지되면 우리 몸의 면역 시스템이 약해져서 암세포가 처음 생겨나거나 이미 생긴 암세포가 자라고 퍼져나가는 것을 막아내는 힘이 줄어들 수 있다는 의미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우리 몸의 방어 체계가 약해지면 나쁜 세포들이 더 활개 칠 수 있는 여건이 마련된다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많은 전문가들은 평소에 우리 몸의 적정 체온인 36.5도 정도를 유지하는 것이 암을 예방하고 건강을 지키는 데 매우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특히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들은 나이가 들면서 기초대사량이 줄어들고 근육량도 감소하면서 몸에서 열을 만들어내는 능력이 젊을 때보다 약해집니다. 그래서 예전보다 몸이 쉽게 차가워지거나 냉증을 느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손발이 시리거나 아랫배가 차가운 증상이 대표적이죠. 여름철이라고 방심하고 에어컨 바람을 너무 직접적으로 쐬거나 밤새도록 선풍기를 틀어놓고 주무시는 것은 절대 피해야 합니다. 이런 행동들은 우리 몸의 체온을 떨어뜨려 면역력을 약화시키고 암을 비롯한 여러 질병에 취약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을 늘 따뜻하고 편안하게 해주는 것이 건강의 첫걸음임을 잊지 마세요. 옛말에 몸이 따뜻해야 병이 없다는 말이 괜히 있는 것이 아닙니다. 셋, 폭염 속 건강하게 여름나기 실천 방법. 그럼 이제 폭염 속에서도 우리 몸을 건강하게 지키면서 현명하고 시원하게 여름을 나는 방법에 대해 구체적이고 실용적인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 하나, 미지근한 물을 자주 그리고 천천히 마셔주세요. 목이 마를 때는 얼음물 대신 미지근한 물이나 냉장고에서 막 꺼낸 것이 아닌 약간 시원한 정도의 물을 조금씩 자주 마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한 번에 많은 양을 벌컥벌컥 마시는 것보다는 목이 마르기 전에 미리미리 조금씩 나누어 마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방법은 위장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몸속 수분을 충분히 보충해 줄 수 있습니다. 끓여서 식힌 보리차나 옥수수차처럼 구수한 차를 미지근하게 해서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요. 정수기에서 바로 나오는 상온의 물이 가장 좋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맹물이 싫으시다면 레몬 한 조각이나 오이 몇 조각을 넣어 향을 내거나 설탕이 적은 시판 이온 음료를 물에 희석해서 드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갈증이 심할수록 찬물을 찾게 되는데 오히려 미지근한 물이 몸에 더 빨리 흡수되어 갈증 해소에도 효과적이라는 점을 기억해주세요. 둘, 에어컨과 선풍기 사용에 현명하게 주의하세요. 에어컨은 너무 낮은 온도로 설정하지 마시고 실내 온도를 26에서 28도 정도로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외부 온도와의 차이가 너무 크면 우리 몸이 적응하기 힘들어 냉방병에 걸리기 쉽습니다. 냉방병에 걸리면 두통, 콧물, 재채기, 소화불량, 근육통 등 감기와 비슷한 증상이 나타나 기운을 더 빼앗아갈 수 있습니다. 에어컨을 켜더라도 한두 시간에 한 번씩은 창문을 활짝 열어 환기를 시켜주어 실내 공기를 신선하게 바꿔주는 것이 좋습니다. 에어컨 바람이 직접 몸에 닿는 것은 피하고 에어컨 바람의 방향을 위쪽으로 향하게 하거나 벽에 부딪혀서 간접적으로 순환되도록 해주세요. 선풍기는 직접 몸에 닿지 않도록 간접적으로 바람을 쐬고 특히 잠을 잘 때는 타이머를 설정해서 밤새도록 틀어놓지 않도록 해주세요. 선풍기 바람이 직접 몸에 닿으면 체온이 너무 떨어져 감기에 걸리거나 근육이 뻣뻣해지고 심하면 호흡기 질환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실내에서는 얇은 긴팔 옷이나 겉옷을 준비해서 체온이 너무 떨어지지 않도록 유지하는 것도 좋은 습관입니다. 특히 잠들기 전에는 배나 목을 따뜻하게 덮고 주무시는 것을 권합니다. 여름용 이불이라도 배는 꼭 덮고 주무세요. 셋, 몸을 따뜻하게 하는 음식을 드세요. 여름이라고 찬 음식만 찾기보다는 우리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성질의 음식을 골고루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생강차, 대추차, 인삼차, 계피차 같은 전통차는 몸을 따뜻하게 해주고 혈액순환을 도와 기운을 북돋아주는데 아주 효과적입니다. 매운맛이 나는 마늘, 고추, 생강 같은 향신료도 혈액순환을 돕지만 위장이 약하시거나 위염이 있으신 분들은 너무 많이 드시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뜨끈한 미역국, 된장찌개, 순두부찌개처럼 따뜻한 국물 요리나 삼계탕 같은 보양식도 몸속을 따뜻하게 데워주어 면역력을 높이고 기력을 회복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찬 음식만 계속 먹으면 속이 냉해져 기운이 없으니 따뜻한 밥과 국으로 든든하게 식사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제철 과일이나 채소를 통해 비타민과 미네랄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오이, 토마토, 수박 등 수분이 풍부한 채소와 과일은 갈증 해소와 체온 조절에도 도움을 줍니다. 다만 과일도 너무 차게 드시기보다는 실온에 두었다가 드시는 것이 위장에 부담을 덜 줍니다. 네, 가벼운 운동으로 혈액순환을 돕습니다. 너무 더운 한낮 시간은 피해서 아침 일찍이나 해질 무렵 시원한 시간에 가벼운 산책이나 스트레칭을 꾸준히 해주시면 좋습니다. 운동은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하여 몸에서 열을 적절히 만들어내도록 돕습니다. 또한 규칙적인 운동은 면역력을 높여주고 체온 조절 능력을 향상시키는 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 너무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걷기, 맨손 체조, 팔다리 스트레칭처럼 가볍게 몸을 움직여주세요. 집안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스트레칭이나 요가 동작도 좋습니다. 운동은 몸속을 따뜻하게 하고 노폐물을 배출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운동 후에는 시원한 물 대신 미지근한 물로 샤워하고 몸을 완전히 말려 체온이 떨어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다섯, 따뜻한 물로 샤워하거나 족욕을 해보세요. 더운 날씨에 시원한 물로 샤워하고 싶은 유혹이 크겠지만 너무 차가운 물로 갑자기 샤워하면 몸이 놀랄 수 있습니다. 오히려 미지근하거나 약간 따뜻한 물로 샤워하는 것이 좋습니다. 몸의 긴장을 풀어주고 혈액순환을 돕는 효과가 있습니다. 샤워 후에는 몸의 물기를 잘 닦고 체온이 급격히 떨어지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잠자리에 들기 전에 따뜻한 물에 발을 담그는 족욕도 강력 추천합니다. 족욕은 발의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몸 전체의 긴장을 풀어주어 숙면을 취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따뜻한 물에 발을 담그고 있으면 온몸이 노곤해지면서 피로가 풀리는 것을 느끼실 겁니다. 피로 해소는 곧 면역력 향상으로 이어집니다. 여섯, 충분한 휴식과 숙면은 필수입니다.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은 것이 바로 충분한 휴식과 양질의 수면입니다. 우리 몸은 잠을 자는 동안 회복하고 면역력을 재정비합니다. 여름철에는 더위 때문에 잠을 설치기 쉽지만 가능한 한 편안한 환경에서 충분히 주무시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침실 온도는 쾌적하게 유지하되 너무 차갑지 않게 하고 빛과 소음을 차단하여 깊은 잠을 잘 수 있도록 해주세요. 규칙적인 시간에 잠자리에 들고 일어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낮잠도 20에서 30분 정도 짧게 주무시는 것이 피로회복에 도움이 되지만 너무 길게 자면 밤잠을 방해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잠이 잘 오지 않을 때는 따뜻한 우유 한 잔이나 대추차 한 잔을 마시는 것도 좋습니다. 7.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꾸준히 받으세요. 마지막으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자신의 건강 상태를 정확히 아는 것입니다. 특히 혈압이나 혈당 수치, 심혈관 건강 상태 등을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확인하시고 주치의와 상담하여 자신에게 맞는 건강관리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주의사항들이 모든 분께 똑같이 적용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전문가의 조언을 듣는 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몸에 이상 신호가 느껴진다면 주저하지 말고 병원을 방문하여 상담을 받으셔야 합니다. 병을 키우는 것보다 초기에 대처하는 것이 훨씬 중요합니다. 네, 할머니, 할아버지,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 잘 이해가 되셨을까요? 우리 몸은 정말 소중하고 신비롭습니다. 잠시의 시원함을 위해 우리 몸에 무리를 주는 것보다는 조금은 번거롭고 불편하게 느껴지더라도 우리 몸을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건강한 습관을 꾸준히 지켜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폭염이 기승을 부리는 요즘 같은 때에는 더욱 그렇습니다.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들의 소중한 몸이 건강해야 웃음꽃이 활짝 피고 사랑하는 자녀들과 손주들과 행복한 시간을 더 오래오래 함께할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들을 잘 기억하셔서 올여름도 그 누구보다 건강하고 활기차게 보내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혹시 오늘 내용에 대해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평소에 어르신들의 건강에 대해 알고 싶었던 이야기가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다음번에도 어르신들의 건강에 도움이 되는 유익하고 재미있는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저희 채널이 어르신들께 늘 힘이 되고 위로가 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요. 항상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